안녕하세요. 요가 호랑입니다. 겨울의 추위는 더더욱 몸을 움직이기 힘들게 만드는데요. 새롭게 시도하려는 것들은 해보기도 전에 복잡한 생각과 두려움에 막혀버리는 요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자존감을 다시 세워내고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아사나로 준비했습니다. 먼저 왼쪽 다리는 쭉 뻗고요. 오른발은 몸 가까이 가져온 뒤에 살짝 숙이며 손을 바닥에 둡니다. 날개뼈 사이로 숨을 불어넣어서요. 등 뒤를 시원하게 열어봅니다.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. 머리를 잠시 숙이니 잠시 고민도 놓아봅니다. 두 번째는 손과 발로 바닥을 밀어내며 엉덩이를 하늘로 치켜 올려서 후면 근육들을 스트레칭 해볼 겁니다.
위축된 몸을 쭉 열어내니 개운하고 상쾌해집니다. 자, 이제 일어나 볼까요? 세 번째 동작은 나무 자세입니다. 두 발을 모아 허벅지를 모아서 선 다음에 오른발을 왼쪽 다리 측면에 붙여서 중심을 잡아 보겠습니다. 익숙치 않은 모습에 계속 흔들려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괜찮으니까요. 계속 시도해 봅시다. 자, 반대편도 한번 해볼까요? 두 발로 선다는 것은 나와 세상으로의 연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잘 선다는 것은 곧 내 존재의 완성이자 높은 자존감의 확립을 상징하지 않나 싶습니다.
마지막 동작입니다. 런지 동작을 변형한 자세입니다. 어깨 세 배 정도의 길이감으로 다리를 좌우로 열어냅니다. 왼발은 구십 도로 열어내고요. 왼 무릎도 구십 도 접어서 허벅지와 엉덩이의 힘으로 중심을 잡아봅시다. 서서히 몸을 내려가면서 왼손으로 바닥을 짚습니다. 마지막엔 몸을 옆으로 열어내며 오른팔을 하늘로 쭉 뻗어봅시다. 이제 반대편도 해볼게요. 몸을 쓰는 범위가 넓어질수록 내가 포용할 수 있는 세계도 더 커지고 용기와 자신감도 더 올라갈 거라 믿으며 유지해 봅시다.
자, 이제 서서히 편안히 앉아볼게요. 차분하게 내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용기와 의지가 생겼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